안녕하십니까. 부산에서 전해드립니다. 정부가 오늘 발표한 거리두기 연장 방침에 맞춰서 부산시도 2.5단계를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성탄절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부산에서는 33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추가로 나왔습니다. 안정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운대 신시가지 새 명칭 공모에서 해운대 그린시티가 최우수작으로 선정됐습니다. 해운대 그린시티는 1,600여 건의 공모작 가운데서 온라인 주민 선호도와 심사위원회 평가에서 가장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해운대구청은 앞으로 해당 명칭을 해운대 신시가지를 대체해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마린시티, 센텀시티에 이어 또 영문으로 지역명이 결정됐다는 비판도 제기됐습니다. 국립부산과학관이 내년 1월 8일까지 신임 관장을 공개 모집합니다. 부산과학관장은 임기 3년으로 과학관의 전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한 관람 수요 창출과 산학연 협력의 업무를 맡게 됩니다. 이번 공모에는 과학기술과 관련 분야 식견이 풍부하고 국제적인 감각, 미래지향적 비전을 가진 사람이면 누구나 응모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뉴스였습니다.